할렐루야. 오늘은 요한복음 1장 1절과 5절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 강림이라는 제목의 생명의 양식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한복음 1장 1절과 5절까지 헬라어 원어 성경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Ἐν ἀρχῇ ὁ λόγος καὶ ὁ λόγος ἦν πρὸς τὸν Θεόν, καὶ Θεὸς ὁ λόγος. Αὐτὸς ἦν ἐν ἀρχῇ πρὸς τὸν Θεόν. Πάντα δι' αὐτῶν ἐγένετο καὶ χωρὶς αὐτῶν ἐγένετο οὐδέ τι ὃ γένωμεν. Ἐν αὐτῷ ζωή ἦν καὶ ἡ ζωὴ ἦν τὸ φῶς τῶν ἀνθρώπων. Καὶ τὸ φῶς ἐν τῇ σκοτίᾳ φαίνει, καὶ ἡ σκοτία αὐτὸν οὐ κατέβαλεν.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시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라. 아멘. 우리가 말하는 구원은 탄생적인 인생에서 영성적 존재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계획, 작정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이 하나님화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목적은 자기화된 사람을 기획하고 구상하시고 지으셔서 완성하시는 것입니다. 이례적인 인생이, 탄생적인 인생이 하나님화 되어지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존재와 상태라는 것입니다. 존재는 하나님처럼 존재하는 것이 존재이고, 상태는 하나님이 머무시는 상태에 우리가 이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은 하나님의 존재와 상태입니다. 그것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존재하시고 미완료 상태를 영원토록 유지한다는 것입니다. 미완료 상태란 끝이 없다입니다. 아니, 끝이란 단어가 없는 세계가 바로 미완료 상태입니다. 우리 인생이 불안하고 두려워하는 것은 끝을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세계를 평화라고 말하는 것은 결코 끝이 없기 때문입니다. 끝이 없는 세계에서는 좋고 나쁨이 없고 행불행이 없습니다. 높고 낮음, 같고 같지 못함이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존재의 상태화입니다. 존재가 상태화되면 그때부터 감각이 없는 소위 존재적 상태, 영혼 그것만의 세계가 도래합니다. 도대체 하나님은 어떤 분이고 그분과 우리와의 관계성은 어떤 경로를 통해서 이어지고 합일이 되는가? 먼저 ἐν ἀρχῇ라는 단어를 한번 주목해 보겠습니다. 상식적으로 영어도 시제를 쓸 때 at라는 전치사를 씁니다. the는 자소, 즉 장소를 가리킬 때 쓰는 관사입니다.
역시 헬라어에서도 만약에 아르케가 시제적 성격의 명사나 부사가 되었을 때에는 전치사 에피나 에이스가 붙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엔이라는 전치사는 자수를 말할 때 흔히 사용합니다. 아르케를 사용한 것은 아르케 자체가 근본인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태초라는 것이 테마를 전제한다고 볼 때 하나님의 세계에 있어서 시작이 있다면 그 끝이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본다면 어떻게 그 세계를 영원한 세계라고 설명할 수가 있는가? 그 ἐν ἀρχή를 시제적 성격으로 해석하는 것이 우리들의 사고 이성이요 질서입니다. 하나님의 세계에서는 도대체 시작이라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 세계는 끝도 없습니다. 다만 그 세계의 중요한 것은 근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본은 어떤 면에서 원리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ὁ λόγος, 말씀은 그 원리 근본 안에 있는 핵입니다. 원리 근본 안에 존재하시는 ὁ λόγος가 하나님을 향하여 존재하셨다. 여기서 우리는 향하여라고 했을 때 시간 공간의 제한을 받아 거리를 계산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영적인 세계에서는 시간 공간의 개념이 없습니다. 향하여 그것 자체는 같이 있는 것이고 합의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의역에서 함께라고 표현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헬라어의 전치사는 공간 개념 속에서 함께라는 의미의 전치사 메타스로 또는 같이라는 개념의 신이라는 전치사를 씁니다. 그러면 왜 πρός라고 오늘 본문에서 썼을까요? 영적 세계의 진정한 합의는 πρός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의 πρός는 하나님을 향하여의 공간 개념이 아니라 진정한 하나됨의 합일의 πρός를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ὁ λόγος라는 핵심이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되어지기를 대기하고 있는 상태가 요한복음 1장 1절입니다. ἐν ἀρχῇ ὁ λόγος를 사람들은 믿지 않습니다. 즉 인정해 주질 않습니다. 그런데 그 ὁ λόγος는 πρός하고 있는 것입니다. τὸν Θεό를 하나님을 향해서 신앙하는 하나님을 향해서 πρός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도 미완료적 상태로 πρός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 저를 받아 주옵소서, 저를 사용해 주옵소서 하는 자세인 것입니다. 즉 ἐν ἀρχῇ 안에 ὁ λόγος가 ἐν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πρὸς τὸν Θεόν의 상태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써주기를 기대하기 이전에 우리는 ἐν ἀρχῇ 상태에서 ἐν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런 존재 상태로 지속하고 있는 분을 νεός라고 합니다. 데오스의 특징은 창조의 능력이죠. 인간은 만들 수는 있어도 창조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창조하십니다.
그것이 1절의 세 번째 소절입니다. 그 절에서 그 아우토스가 하나님화된 그가 합쳐진 것입니다. 근본 안에서 계속 하나님을 향하여 있는 것입니다. 1절의 두 번째 소절 하나님 나를 사용해 주시옵소서이고 2절은 하나님 이제 시작하십시오입니다. 이 과정은 호로고스가 하나님의 도킹 과정입니다. 우리도 이처럼 그런 상태 존재가 되었을 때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홀로고스가 엔 아르케 안에 있어야 하는 것처럼 우리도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합니다. 즉 말씀과 내가 믹싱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은 첫째 깨끗하고, 둘째 준비가 되어 있고, 셋째 자기 자신의 존재가 없어질 각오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하나님으로서 일할 자세와 각오를 갖추는 것입니다. 홀로고스가 그런 존재와 상태를 거쳐서 하나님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3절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만물을 주셨다. 그러나 그 만물은 말씀으로 홀로고스로 되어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물을 지었지만 그 만물이 되어진 것은 그로 말미암아 된 것이다. 말씀 강림은 엔 아르케 안에서만이 존재합니다. 그 호로고스가 하나님을 향하여 존재하고 있다. 그래서 드디어 하나님이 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되셔서 계속 근본 안에서 존재하시면서 하나님과 함께 향하여 있는 것입니다. 호로고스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만물의 관계성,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가 형성이 된 것입니다. 말씀 강림은 1장 1절 첫 단어부터 시작됩니다. 만약 그가 말씀과 어떤 관계성을 원치 않는다면 그냥 하나님은 하나님으로 계시고 홀로고스는 홀로고스로 계십니다. 더 중요한 것은 4절입니다. 그분 안에는 생명이 있다. 그래서 엔 아르케 안에서 엔 아우토, 그분 안으로 발전을 합니다. 예수님의 최후의 만찬 강화 첫 번째 메시지에서 나는 길이다라고 하셨습니다. 길이란 의미가 무엇입니까? 아버지께로 인도하는 엘리베이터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최종적으로 도착해야 할 종착지는 요한복음 1장 1절입니다. 우리가 그분으로 말미암아 드디어 엔 아르케 안에 들어가야 하고 그 엔 아르케, 엔하고 엔 아르케 상태에서 프로스톤 내어내야 합니다. 드디어 우리도 프로스로, 프로스에서 만물로, 만물에서 어둠으로, 어둠에서 사랑으로 그 호로고스가 프로스가 되어서 우리 속에 들어와 계십니다. 우리 속에서 용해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저희로 착한 행실을 보고, 즉 하나님의 자녀는 빛을 내놓고 빛을 비춰야 합니다. 왜냐하면 빛을 섭취했으니 나오는 것이 빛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 빛이 어두움 안에서 빛나고 있으나 어두움이 깨달지 못하다라는 무지인 것입니다. 즉 무지는 죄악입니다. 그래서 12절에 그를 영접하는 자, 참빛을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가진 것입니다. 빛의 자녀들이 외칠 것은 빛이 와 계신 것과 그 빛을 알고 영접하라입니다.
설령 우리가 구원과 상관없다 할지라도 그 구원의 은총에서 제외될지라도 나처럼 다른 이들이 그렇게 되지 않도록 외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구원을 받았기 때문도 아니요, 이렇게 하면 구원을 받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도 아닙니다. 그것과는 상관없이 사실이고 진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 속에 스며들게 해야만 합니다. 생명의 역사는 조용하며 알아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빛을 먹고 살기 때문입니다. 빛은 조용하고 침투력이 강합니다. 그 빛 자체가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생명이 없는 열, 빛이라면 태워버리고 눈을 멀게 할 뿐이죠. 생명을 가진 말씀은 사람들 속에 스며듭니다. 그것이 빛의 역사이며 선한 행실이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것으로 말미암아 자기들의 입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은 그 영광을 받으시면서 말씀을, 빛을 이 세상에 보낸 의미와 보람을 느끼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멘.